안녕하세요. 드디어 비비안으로 팀대전을 하게 되었고요. 자, 비비안이 대부분의 팀대 조합에 다 들어가지만 요번에는 비비지 조합이라고 해서 정화를 두 개 가진 요 조합으로 팀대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템이랑 영혼석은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지금 스킬 순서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비비지 조합에서 많이 쓰이는 순서로 해놨는데 1차 정화를 비비안이 쓰고 비올레가 2차 정화를 쓰는 식으로 해놨고요. 자, 요 상태로 팀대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구간은 이렇게 0% 구간에 들어가 있고요. 000으로 하고 공방템을 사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판은 카이안 그리고 비비안이 이렇게 나왔고요. 자, 지금 비올레가 어글이라서 비올레가 이렇게 당하고 있는데, 자, 지금 후정화가 좀 나중에 들어갔는데 해제를 당했고요. 자, 첫 판은 일단 이렇게 이겼고, 지금 조합 같은 경우는 상대가 저렇게 000으로 나오면은 처음에 비비안이 이렇게 어글을 가져가고 나중에 비올레가 정화를 키면은 비올레로 이렇게 어글이 넘어가는 식으로 있어서 제가 좌우에 이렇게 비비를 배치해 봤고요. 자, 지금 GGG 조합에는 좀 약하다고 할 수 있는데 그래도 처음에 기절을 쓰면은 지원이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조금 만회가 되는 것 같고, 지금 버서커가 치노가 걸려서 저렇게 극딜을 하고 있는데 요 상태에서 치노를 빨리 못 잡으면은 이렇게 치노한테 좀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요번에는 줄리랑 이렇게 힐이 없는 극딜 조합이 나왔는데 요번에 비비안 어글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갔고, 근데 요즘 1%에서 000이 많이 나오는데 요런 조합 같은 경우는 어글이 옮겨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잡기가 수월한 것 같고요. 자, 요번에는 GGG 조합인데 이렇게 극딜로 빨리 제압을 하게 되면은 무난하게 이기는 판도 많이 나오고, 자, 지금 팀대전 영상을 예전부터 봐오신 분들이라면 느끼셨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영상 자체가 많이 부드러워진 거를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어제 제가 아이폰을 6 플러스로 바꿔서 팀대전이 상당히 부드러워졌고요. 모험 같은 경우도 거의 끊김이 없이 진행이 돼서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이제 영상이 올라갈 것 같네요. 자, 요번에는 GGG 조합의 카이안인데, 자, 지금 요즘 카이안 극딜 조합이 상당히 세기 때문에 요번에도 좀 불안하고요. 자, 카이안이 저렇게 회피를 킨 상태에서 계속 버티게 되면은 버프들이 풀렸을 때 이렇게 지는 상황도 자주 나오는데, 카이안 조합이랑 치노 조합에 좀 약한 모습을 많이 보이고요. 자, 요번에는 약간 특이한 조합인데, 자, 요렇게 선으로 꿀복지를 변이시킨 다음에 경직이랑 극딜로 요렇게 녹이고 있고요. 자, 요즘은 요렇게 거의 비비안이랑 지원이 들어간 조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렇게 약간 생소한 조합들은 바로 녹아내릴 수가 있고, 자, 요번에도 처음 첫 판이랑 동일한 조합인데, 자, 일단 정화가 들어가서 일단 좀 막아주고 있고요. 자, 요번에 약간 비올레 정화가 약간 늦게 들어갔는데 지금 비비안 정화가 들어갔을 때 못 막아주는 상태 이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 조심을 하면서 비올레 정화가 켜지게 되면은 생각보다 안전하게 그 판을 가져가는 것 같고요. 자, 요번에도 요 조합인데 요즘 1% 구간에 이렇게 카이안이랑 비비안 그리고 지원 조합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요. 자, 요번에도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한 절반 정도가 계속 이 조합으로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변이가 바로 풀렸고요. 자, 이렇게 극딜로 다시 녹였는데, 자, 이 조합은 생각보다 그렇게 무서운 조합은 아닌 것 같은데 계속 나오고 있고, 자, 요번에는 3복합 조합인데 힐러가 없어서, 네, 힐러가 없는데 일단 하나가 비비안이 먼저 누웠고요. 네, 일단 버티게 되면은 힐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되는 것 같고, 자, 지금 1% 구간에 이브를 참 오랜만에 본 것 같은데, 자, 요번에는 네, 안나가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일단 투일이라서 좀 버티는 것 같고, 자, 그래도 이렇게 경직을 이용해서 이렇게 판도 안전하게 가져왔고, 자, 요번에는 아까 졌던 조합인데 다시 이렇게 카이안이 나왔고요. GGG 어글인데, 자, 요번에 지원이 한번 버텨줬고, 여기서 카이안을 바로 잡아야 되는데, 예, 요번에 바로 잡았고, 네, 요렇게 또 승리를 했고요. 네, 카이안이랑 치노 조합에는 후반으로 갈수록 좀 약한 모습을 보이는데 요렇게 어글러를 바로 잡아주게 되면은 승리를 하게 되고요. 자, 요번에도 치노가 나왔는데 버서커가 걸렸을 때 바로 잡아줘야 될 텐데, 네, 요렇게 바로 잡았고요. 네, 요렇게 어글러를 바로 잡아주게 되면은 쉽게 가져가는 것 같고, 지금 비올레가 개용 영혼석을 껴서 약간 불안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처음에 극딜로 다 녹여버리면은 거의 다 이기게 되고요. 자, 요번에도 선변이로 일단 크로피안을 변이시켰고 지금 무적이 걸려서 좀 버티고 있는데, 자, 경직이랑 광역 공격으로 일단 다시 잡았고요. 자, 요번에 이렇게 비비안을 쓰게 되니까, 네, 해제랑 변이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쉬운 것 같고요. 요번에 크비미 조합이 나왔는데 요 조합도 요즘 좀 핫하다고 할 수 있는데, 자, 지금 정화가 다시 들어갔고, 자, 꽤 오래 버티고 있지만, 자, 이렇게 변이가 되면서 일단은 미카도 잡을 것 같고요. 자, 요렇게 크비안이랑 크비미 같은 조합이 요즘 좀 빡세다고 할 수 있는데, 제가 비비안을 가지게 되니까 해제랑 변이 스킬이 있어서 나름 수월하게 잡는 것 같고요. 요번에는 오랜만에 저걸이 이렇게 나왔는데, 자, 안 나가 두었고, 자, 이런 식으로 비비안 자체가 팀대전에서 워낙 좋다 보니까 제가 비비안을 팀대에 쓰기 시작하니까 이제 예전에 못 잡던 조합을 좀 수월하게 잡아 나가는 것 같고요. 자, 요번에는 이제 지원이 아니라 안나 조합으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자, 요번에도 경직이랑 정화를 이용해서 이렇게 처리를 했고, 자, 지금 이렇게 비비안 크리티컬, 네, 크리 패시브가 켜졌을 때 딜이 상당히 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잡게 되는 것 같고, 자, 요번에는 클론 덱인데, 자, 같은 비비지 조합이죠. 자, 요번에 비올레를 먼저 잡았고, 자, 이렇게 비비안도 잡았고, 이렇게 지원을 처리하면서 클론 덱을 잡았고요. 자, 보통 마감주가 되면은 저렇게 클론 덱이 많이 나오는데, 자, 어글러를 먼저 잡으면 이렇게 이기게 되고요. 자, 총 20판을 해서 점수는 300점 정도 오른 것 같고, 자, 요렇게 비비안으로 처음 팀대전 영상을 올려봤는데 승률이 나쁘지 않고요. 요게 앞으로도 패치가 되면서 계속 조합이 바뀔지는 모르겠지만 요렇게 투정화를 이용하게 되면은 안정적인 승률이 나오는 것 같고요. 자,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